안녕하세요, 준학입니다.
잠깐 하다가
유튜브에 보면 마치 카푸어들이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 마냥 그렇게 묘사가 되는데요.
하다가 낚시
많은 사람들은 이제 저렇게 살면 나중에 큰일 난다는 식으로 모든 카푸어들을 잘못된 삶을 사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이 도시락이 제가 제일
왜냐하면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카푸어들이 결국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경우를 훨씬 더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차를 사지 말고 돈을 모아서 집을 먼저 사라고 합니다.
잡았지만 아 점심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차를 죽을 때까지 사지 말고
아
그냥 걸어 다녀라, 그렇게 얘기하는 극단적인 사람들까지 있죠.
이거다.
그 말이 근데 진짜 맞는 얘기일까요?
간만에 나와가지고 바다 나와가지고
그렇다면 카푸어 형님들은 모두 뇌가 없는 바보라서 매달 비싼 할부금을 내면서 쓸데없이 돈만 낭비하고 있는 걸까요?
힐링이 된다. 힐링이 이런 자연과 약간 함께하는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본 현실에서는 그 반대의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아, 지금 약간 활력이
실제로는 재테크니 부자 되는 법이니 하는 그런 쓰잘데기 없는 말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망치는 경우를 훨씬 더 많이 봤고요.
바다를 바람을 딱 피면 진짜 최고지.
오히려 카푸였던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또 잘 살고 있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낚시하는 거.
당장 요즘만 봐도 작년에 유튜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선동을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영끌에서 집을 샀지만 집값이 대폭락하면서 차도 안 사고 힘들게 모은 그 자산의 가치가 막 수억씩 떨어지고 이자만 뭐 한 달에 수백만 원씩 내고 있는 그런 현실이잖아요. 남들이 보기에는 어, 왜 저렇게 사나 싶어 보이는 그 카푸 형님들이 오히려 매우 똑똑한 분들이면서 진짜 제대로 어떻게 보면 용기 있는 인생을, 인생을 즐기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카푸 형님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이 아니라 그 시간이라는 거를 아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빨리 모으자고 젊은 시절 뚜벅이로 살 때 그분들은 돈을 써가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또 인생의 황금기를 즐기면서 그런 경험들이 나중엔 더 쌓여가지고 더 크게 돌아옵니다. 그걸 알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괜히 비싼 할부금 내면서 카푸어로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젊고 찬란한 시절에 멋진 차를 타는 게 그 시간을 매우 가치 있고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젊을 때 좋은 차를 타는 거는 그러니까 돈 낭비가 아니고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요즘 많은 사람들은 너무 돈, 돈, 돈 하기 때문에 지나고 보면 얼마 되지 않는 그 푼돈을 모으기 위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 찬란한 시기에 모든 걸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오히려 카푸어들의 할부금까지 걱정하고 있죠. 근데 본인 인생을, 그러니까 본인의 인생을 걱정해도 모자랄 시기에 반대로 카푸어 형님들을 걱정하고 있어요. 저는 돈 모으려고 집에서 혼자 게임하고 편의점 컵라면으로 때우는 그 찌질이 궁상들을 많이 봤거든요. 돈은 좀 더 모으겠죠. 하지만 그분들의 미래가 저는 진심으로 걱정이 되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을 아껴가면서 이렇게 궁생맞게 살면서 남들보다 좀 더 많이 모았네 이렇게 하고 비교하고 뭐 스스로 안도감도 생기고 뭐 그게 진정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행복일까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부터 제 얘기를 한번 듣고 다시 생각해 보세요. 아마 정신이 번쩍 들 겁니다. 이 뚜벅이 궁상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뭔가 자기네 인생이 잘못됐다는 걸 느낀다는 겁니다. 돈은 살다가 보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생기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중요한 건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고 젊음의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벌써 내 나이가 이렇게 됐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눈 한번 깜빡하면 삼십 대를 지나서 사십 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어쩌면 한 번 더 눈을 깜빡이는 순간 이제 임종을 맞이하고 관에 누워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세월은 한낮 꿈처럼 빛의 속도로 지나갑니다. 카푸어 형님들은 사십 대가 됐을 때 본인의 인생을 돌아보면 젊은 시절 멋진 차에 옆에 이쁜 여자친구도 태우고 맛집도 가고 여행도 가고 좋은 추억으로 가득할 거예요. 그런 추억이 인생의 참맛이고 또 행복이죠. 그런데 아끼고 절약하고 돈 모으는 것밖에 몰랐던 뚜벅이 궁상들은 돈 아끼려고 집에 혼자 게임하다가 컵라면 먹던 그런 찌질한 기억들밖에 없을 거란 말이죠. 그 시간에 카푸어 형님들은 예쁜 아가씨랑 데이트도 하고 인생을 존나게 즐기고 있을 거란 말이죠. 옆에 아가씨가 또 이쁠수록 마음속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성공에 대한 갈망과 동기부여가 엄청나게 돼요. 그런 달콤한 동기부여는 이 카푸어 형님들을 더 높은 성공으로 이끌게 됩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나중에는 이쁜 아가씨랑 결혼까지 해요. 처음에는 카푸어들이 되게 한심해 보여도 결국 나중에는 돈도 여자도 다 가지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많이 목격한 거예요, 이거는. 반대로 뚜벅이들은 아끼고 돈 모은다고 또 재테크한답시고 황금 같은 그 젊은 날에 그 소중한 추억은 하나도 없고 나이 들어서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추억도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돈 좀 모이나 싶지만 이게 재미가 없어요. 왜냐면 자극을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순간 동기부여도 사라지게 되고 집에서 그냥 영화나 다운로드 받아 보고 그게 끝이에요. 돈도 잘 안 모입니다. 컵라면 먹으면서 게임하는 게 또 재밌거든요. 거기에 그냥 안주해버려요. 차를 타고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더 좋은 거, 더 재밌는 거, 더 자극적인 거, 이런 자극을 받고 동기부여가 돼야 되는데 그냥 컴퓨터 게임하고 라면에 만족해버려요. 그러다가 나이 들고 이제 어느 순간 되면 내가 왜 이러고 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인생이 재미가 없으니까요. 차가 없으니까 연애 경험도 못 쌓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못 해요. 실제 제 지인들 중에 그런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어떤 여자가 그런 찌질이를 좋아하겠어요. 인생은 빛의 속도로 지나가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카푸어 형님들은 그걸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끼면 부자 될 것 같죠. 그건 여러분의 진짜 착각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더라고요. 돈은 아낀다고 여러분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 주변만 봐도요. 차 안 사고 아껴서 돈 모으고 재테크했던 사람들은 지금 돈도 없고 여자도 없어요. 결국 모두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제 나이가 이제 사십이 되니까 주변에 젊은 시절 돈 모으는 것밖에 몰랐던 그 안타까운 뚜벅이들이 신세 한탄하는 걸 너무 많이 들어요. 그들 스스로가 본인 인생을 잘못 살았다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 돈 쓰고 여행도 다니고 좀 놀아볼 걸. 왜 젊은 시절에 차를 사지 않았을까? 후회를 정말 많이 해요. 돈은 왜냐면 지금이라도 먹고 살 돈 벌면 되지만 지나간 시간은 돌릴 수가 없잖아요. 억만금을 줘도 돌릴 수가 없잖아요. 후회도 이미 늦은 거예요. 실제로 제, 지금 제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후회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정말로. 이게 또 찌질이 궁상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지금도 의미 없는 절약으로만 푼돈만 모아요. 그 인생을 즐기는 법을 모르는 아주 지랄 같은 습관마저 생긴 거예요. 반면에 젊은 시절 카푸어였던 형님들은 지금도 인생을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인생에서 달콤한 맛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성공에 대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돼가지고 뚜벅이 궁상으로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큰 부자가 된 사람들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지금도 더 큰 동기부여를 찾아서 막 헤매고 있어요. 돈 모은답시고 궁상 떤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인생은 한치 앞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젊음을 누리지 못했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자기 인생을 후회합니다. 늙어서 이제 여행도 못 다니고 힘들어서 재미도 없어요. 같이 놀아줄 친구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게 제가 본 그 뚜벅이들의 현실이에요. 생각하고는 많이 다르죠, 여러분. 저도 놀랐습니다. 나중에 나이 들면 돈이 다 무슨 소용이에요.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빚을 내서라도 차를 사서 현재를 즐기세요. 절대 찌질하게 살지 마세요, 여러분. 이 장담하건대 나이 들면 여러분 후회합니다.